내가 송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빌딩, 포스코 빌딩 있죠? 내가 거기 회장을 했었어. 그게 내가 51% 지분이 있었어요. 근데 내가 51%니까 지분이 많죠? 포스코가 49%. 그래 내가 그 회장실이 있었어요. 19층에. 그리고 맨날 그걸로 이제 왔다 갔다 심심하면 그 회장실에 갔죠. 그러면 그 포스코 건물의 절반은 이제 비어 있고 절반은 포스코가 써요. 그 절반은 임대가 안 나간 상태에서 내가 이제 19층을 쓰고 있고, 그 세계은행이 거기 와 있어. 30층인가 40층인가 세계은행이 하나 와 있고 나머지 전부 비었어. 그리고 19층에 이제 내 한 층을 내가 써요. 회장실이 한 층이야. 엄청 넓어요. 뭐 끝이 안 보이지. 뭐 좌우 사방이. 거기에 내 방이 꾸며져 있으니까 얼마나 의리의리해요. 근데 거기에 51%를 가지고 있는데 포스코에서 갑자기 이명박 대통령 때 그냥 소송을 해가지고 51%를 가져가 버렸어요. 왜? 갑자기 나가겠다는 거예요. 그 사람들 보증금이 4천억이야. 그 보증금을 갑자기 줘야 되잖아. 은행에서 돈을 안 줘요. 그럴 거 아니에요? 갑자기 돈을 줍니까? 포스코가 있으니까 융자를 해준 거예요. 지을 때. 4천억을. 에? 그래가지고 그걸 지었는데 이게 갑자기 나왔는데 못 주니까 시비를 걸어가지고 건물을 싹 다 차지하는 거야. 그런 절차가 있어요. 보증금을 못 주니까 전세금 4천억을 금방 낼 수 있나? 그리고 빈 사무실을 임대를 아무리 해봐야 금방 나가나? 안 나가죠. 송도가 좀 죽어 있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거기에 딱 걸려들었어요. 가져갔죠? 그럼 내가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그러니까 돈이라는 거는 나한테는 필요가 없어요. 알겠습니까? 그냥 여러분들이 협조하면 그냥 대통령 당선 때까지 돈 필요 없이 올라가는 거예요. 알겠죠? 예, 그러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 우주 자체를 만든 자가 무슨 뭐 건물 하나에 매일 필요가 뭐 있노? 그래 안 그래요? 아, 그런가 보다. 그 포스코 임원이 그거를 추진했어. 그래서 자기들이 점수를 많이 받았겠죠? 그 신문에도 많이 났어요. 그래서 내가 딱 그거 제 판결이 딱 나오고서 회장실이 문이 탁 잠기는 거예요. 출입이 통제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렇게 돼가지고, 근데 사람들이 허경영 씨가 그 빌딩에 있었는데 그 지금 뭐 없다고 하고 그 뭐 사기 아니냐 이래. 사기가 아니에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내가 그 시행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51%. 알겠죠? 지을 때 개입한 사람이 51% 가지고 있고, 포스코는 거기 들어오기로 하고 건물은 자기들이 지은 거예요. 포스코 건설에 그 돈을 자기들이 그 공사비야 그게.
알겠죠? 네. 자기들 공사비가 그게 몇천억이야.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지은 건물이야. 그리고 그 포스코, 그게 포스코 철강인데, 그 건물 본사를 쓰는 애는 포스코 건설입니다. 포스코 건설 본사가 송도에 있고, 그게 쌍둥이 빌딩이야. 빌딩 두 개가 호숫가에, 그 호숫가에 제일 송도에서 큰 빌딩 두 개. 그게 시커멓게 용처럼 생겼어요. 그래 용비늘을 집어넣었어요. 그 양쪽이 용비늘 같이 이렇게 있어. 그거 기억합니까? 한쪽 건물 모퉁이가 용비늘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리고 그가 밤에 불이 X자로 착착 들어오고 막 그러잖아요. 그 건물이야. 그래서 우리 이 재판이라는 건 돈이 있는 사람들이 뺏어가려면 건물 하나 같은 거는 금방 뺏어가. 또 이분이 그런 일이 또 있었던 거야. 그거는 오고 가는 거니까 내가 대통령이 되면 교통정리할 것이 또 많아요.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제 한 가지 또 해줄 것이 있는 게, 억울한 사람들이 풀리는 게, 남한테 돈을 빌려줘서 10년 이상 떼어버린 사람, 시기가 지나면 못 받는 사람, 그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금액의 일정 금액까지 구해줘. 알겠죠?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고도 돈을 못 받아버린 사람, 5천만 원을 좋은 일로 돌아줬는데 영원히 그 채권을 받을 수 없는 채권을 전부 조사를 지시해. 대한민국에 전부 조사해가지고 그 어려운 사람들 중에 선착순 구해줄 사람들을 나중에 국가에서 여윳돈을 가지고 구해줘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돈 떼었다고 걱정할 거 없어. 서류 잘 가지고 계세요. 알겠죠? 네, 그래요. 그 사람들한테 받아주는 게 아니라 국가가 그 좋은 일을 하고 억울하다면 그 억울한 것을 풀어주겠다는 거예요. 알겠죠? 네, 그래.